이브는, 그러니 이브 그 칸이 없네? 어? 굳이 일로 갈 필요 없잖아. 예. 네. 본편에서는 이브가, 아, 이브래. 그, 엘리자베스라는 캐릭터는 주인공 부커를 따라다니는 역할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주인공이죠. 이런 거 많이 먹어서 총알 같은 거 구비를 해놔야 할것 같아요. 어, 어 없어? 어디 가야 돼? 엠플로이어 온리, 엠플로이어 온리. 어 들어갔었는데 아무도 것 없는데? 뭐 해야 되는데? 아일로 어, 가는 건가? 아 어, 집기, 옆보기 템. 이런 이건 뭐야? 모습을 감추고 벽 너머를 보며 고객들에게 몰래 당하, 당하세요. 어 엘리자베스 티에딱 어울리는 스플라이스인데어 이쪽에 있네. 엘리자베스에 딱 어울리는 그런 종류의 플라스비스인데요 뒤에 그만. 일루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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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o 와 e 와와 e 해가 푸석 그냥 너희들한테 마치 보고 싶지 않아. 당신이 파리에 있다고 한말 그게 무슨 뜻이지? 진짜 파리가 아니었어요. 그건 제가 보고 싶어했던 옷과는 다른 세계였어요. 그곳에 있을 때는 기분이 좋지 않았던 것 같은데. 어, 근데 이 옷이 어 보이려. 제 장할. 괜히 이불을 준게 아니었구만. 자, 진행하죠 이제 어차피 이거, 이거 하나 플러스 스미스 하나 얻으려고 온것 같으니까 이제 어디로, 어디로 가면 니어 아줌마? 뒤돌지 마세요 아줌마 뒤돌지 마! 자, 엘리자베스 이거 좀비 게임은 아니에요 좀 다릅니다 좀비 게임은 아니에요 좀 달라요 뭐 굳이 말하자면 좀비 게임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은 좀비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고 실버핀 이쪽으로 하는 거있지 역시 어... 강제적으로 이런걸 쓰게 하다니 이거 뭐야 조음 장치를 획득했습니다 장치를 장착한 걸 확인한 다음 오른쪽을 향문을 향해 던져서 그곳으로 스플라이서를 유인하십시오 <목소리> I 소란건건 잡지 지말라소소죠죠런런 잡지 지말라소소리니 그냥 지나갑시시얘얘부 e 커처엘엘베이터터튼튼얘얘 아 역시 여자야. 얘는 여자야. 부 n 처럼 s 하고 e 치죠 한 달에 모든 것을 볼수 있었죠. 가능한 모든 순간을 말이죠. Like 넌 다른 일과 다를 게 없어. Why? 왜죠? 어째서죠 살렸다고요? 왜죠? 어째서죠 만약 널 어이가 아니 알간이로 고 했다면, 우리 여백에 대해 딴 생각을 품었을 건데. 왜 혼자 얘기하는 거지? 네, 에이칼은 다, 다 했어요. 하지만, 다할 거에요. 여자는 좀 건방져야 제맛이라. 역시. 여자가 너무 순정적이면 좀안 좋다는 소리인가? 어? 부커잖아. 부커? 여기서 뭐하는 거야? 어 이게 부커가 아닌데 누구야? 이 뭐야? 아무도 안 보고 있어. 누구야? 오 마네킹 완전 거지가 생겼어. 영원 이때진데요? 저를 죽인 장본인이에요. 컴스톡이 put him d o 졌지만 다시 려던데. 키해를 입힐 방법이 없어요. 멀리 떨어지는 게좋지만조심해서이오면 쓸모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 적의 적으로 만드는 거죠. 어. 지금 은 없어. 빼꼼? 여기 한명 있네 여기 어디 였어요 어? 저왜 이렇게 분위기가 거지같냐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에요 이 자식아! 기절만 시킨대요. 놓칠 때까지 피하십시오. 오! 야, 이거 못, 못 죽이네. 야, 죽일 수가 없어. 걸리면 죽일 수가 없네 아예. 야, 거지 같네. 걸리면은 아예 죽이지를 못하네요. 이게 후방 공격에는, 후방 공격에서만 좋은 거고 그 외에는 별로 좋지가 않네요. 문좀 두르게 볼까? 문좀 열어보세요. 들어가게 줘요. 아트라스와이는 사람이에요. 저런 싹하지. 예, 예전 바이오쇼크하고 완전 다르게 어이막 돌격형 제 원래. 플레이처럼 돌격형으로 막 하면은 플레이 진행이 안 되네요. 얘가 힘이 약해가지고. 야, 얘 걸리면 안 되는데? 힘이 약하니까 이걸로 기절맞게 못 시켜요. 애들을. 아. 어딨어? 어야야야야 비트디 어디 갔어요? 저거야? 비트디가 안 보여. 마취. 아 자물쇠 따개를 파네 석궁 마취 산탄총은 지금 필요없고 지금 자식으로는 별로 필요는 없네요 이불을 아, 이불 좀 하나 구입해놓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큐 큐큐 야 어디냐 이다 있다, 있다 있다 위에다 위에 이떤 식으로 애들을 싸우게 만들어라는 거지? r 아, 바로를 서 i l v e 면 Pin, Silver Pin, s i l v e 처음 갔을 때레스토랑이었는데 지금은 수종의 소유예요 회수종이죠 이전에도 이곳에 들어오려고 했었던 자리가 있는 모양인데. 여기 한명 있고 빅데디 저렇게 있고 오케이 지금은 절대로 빅데디를 잡을 수가 없죠 절대로 못 잡죠 뒤돌지 마 뒤돌지 마 뒤돌지 마! 뒤돌지마 뒤돌지마 이자식가네 바다의 무덤 2회죠 이, 이 에피소드 2오오이 자식아 이자식야이 연사력까지 느려 심지어 연사 투드려 야 이... 심지어 연사로 또 느려요. 한방 쏘고. 야, 이 연사가 안 돼. 연사가 안 돼요. 연사가 안 돼. 깜짝 놀랐어. 연사가 안 돼요. 한 방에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건 뭐야? 뭐, 건질 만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빅데디 저쪽에 있고 이건 뭐지? 어, 이거 뭐야? 조종 테이오 모드? 이건 뭐냐? 효과가 사라지면 적이 의식을 잃습니다. 영구적으로, 어, 아, 업그레이드. 잠깐, 뭐, 뭐 누르랬죠? 좀 특이한 게 많네. 이번 판에 뭔가 좀 특이한 게 많네요. 잠깐만요. 아이언사이드? 업그레이드 가능. This f l l Atlas has b 흉가? 메모도 살펴보기. 라몬을 <목소리> 해독한 것 같은데, 디장의 <목소리> 카드가 완성된 것을 확인했다. 수종이 그걸 키우고 있지만 쉽게 포화, 포기할 것 같지는 않다. 또 알아내면 다시 알리겠다. 이게 다 뭐지? 이건 뭐야? 아, 환기, 아, 이게 환기구나. 아, 이게 환기구 표시였구나. 아. 어딨니? 빛대디? 야, 저걸 어떻게 먹으라고 저기 올라가 있냐? 어 아. 어, 물쪽으로 가지 말자 드디가 안보여요 어디가 있는거야? <laughs> <자. 웃음> C 공중에서 C를 누르면 자양의 조용히 착지해 쿨입니다 오케이 와 이런 것도 있네 와, 잠깐만. 잘못 눌렀어. 빗대디 어디 어딨어요? 어디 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빗대디 이쪽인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좀 기다립시다. 아, 이 밑에 있구나. 그러면 기다릴 필요가 딱히 없네. 저쪽으로 가야 될것 같아요. 나머지 쪽으로 연사를 늘어가지고 사실상 이거 은신을 굉장히 잘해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한 번밖에 없나? 에이, 겁나 많네. s a 사우라. 야, 이네 싸워. 이왜안싸워 야, 빅대지랑 싸워야지. 미치겠네. 오, <목소리도> 에이 마취 안, 하, 안 하고 싶었는데 딱히 마취하고 싶지 않았는데 서비스 베이스 저쪽으로 갈라고 할까? 밑으로 내려오면 좀 위험한데 기회 없어. 일단 들어가 봅시다. 이 안으로 좀 들어가 보죠. 오케이. 도움 2 0요이 플레이가 굉장히 조심스러웠어요. 제가 제가 원래 바이오쇼크를 이렇게 조심스럽게 하는 사람이 아닌데 사람을 조심스럽게 만드네. 이 모터 없고. 지우러면 되는 건가? 어, 이쪽인가 보네. 자. 얘는 조심스럽게 눌러요. 엘리베이터를. 부커는 그냥 박력 있게. 바오 방력 쿵. 이게 치는데, 얘는 조심스럽게 치네요. 어? 이게 끝이야? 어, 이게 아니구나. 야, 이거 타고 나 오지 다 가는 줄알았네 뭐, 아무것도 건가? 어, 뭐가, 뭐가, 어... 돈. 저쪽에 뭐, 이씨, 딴거 있고. 조심조심해서 갑시다. 야, 엄청 많은데? 애들 엄청 많은데요? 야, 이거 너무 많은데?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야, 이거 너무 많아. 저기두명 있고, 여기 두 명. 너무 많은데. 일단 최대한 메탈기어 솔리드 어서 신 크리드, 어서 신 크리드 합시다. 열심히. 안걸렸어안걸안걸안걸 e a l i t 안 걸려 bit of a s u p 아 r h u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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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e a l 아 t t l e 아 i 아

이태로도 됐군요. 저기 쪽에 있던 데 믿고 야 저기, 저쪽 좀 보지 않을래? 저쪽으로 좀 가봐 이거 사 이게 뭐야? 이게 뭐죠? 얘얘 얘 뭐야? 야, 얘딴데 가야지! 어우, 진짜! 이게 얼마나 오래까지 플레이가 될지 모르겠네요. 에피소드 1같은 경우는 굉장히 분량이 짧기 때문에 And now hear my latest number something, very something little yeah, this, this little lady who goes by the name of Miss Elizabeth was picked out of the thousands by the maestro himself, Sander Cohen. And when Sander finds a songbird, you know for sure she's gonna sing sweet. So Miss Elizabeth. 아, 어, 뭔가 미래가 보였어. 뭐? 엘레지오스가 가만히 서서 벽을 통해 관찰하면 이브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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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필요 없대요. 이브 안 들어. 와우, 멋있다. 좋다. 가만히 서서 확인하면은 이브 안 된대요, 이제. 와우. 매팩인데? 이러면 사실상 이거 매팩인데? 좋은 매팩이다. 야, 이쪽 경, 경비 애들.

뭐야? 뭐, what are you away for? 이밖에 없죠? 잠깐만, <laughs> 이거, 비밀번호 뭐죠? 비밀번호, 암호. 암호가 없어, 지금. 암호, 뭐, 먹수는게 뭐 없네요. 딴 데로 가야 될것 같은데? 자! <laughs> 오늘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으쨔. 으쨔. 음성일지. 으쨔. 완전 조용하게 내리는 거 봐. 와, 진짜. 애가 몸이 가벼우니까. 어, 라디오 뭐야? 아, 아. 아. 또 자꾸 미래가 보이고 있어. 능력이 돌아오는 건가? 요는 아니고 길이 어디야? 돌아라는 건가? 자, 또 어디 원하는 거야? 어여긴가 길은 개뿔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가 아니었나보네, 길이. 에라이 이런, 이런 심슨. 길이 아니었어. 그냥 히든 길이었나, 히든 길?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진행해도 괜찮겠군요. 이제 뭐 있어. 저한 놈이랑. 저기 저 파란색 뭐지? 아, 파란색 2부구나. 아, 아이템이네, 아 이브가 아니라 아이템이네. 저기한 명, 두 명, 아, 한구한폰구 들어갑시다. 한 폰, 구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들어어들어들어야야야걸야야야어야야한테걸야야야어요 두 번에 어딨니? 여기네. 한 놈은 재워야 될것 같은데, 두 놈이니깐 한 놈은 재워야 될것 같아요. 아니야, 안 재워야 될것 같은데. 이